자, 오늘은 이 피클볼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클볼은, 어, 여기에 뭐 피클이 있다든가 그런 것은 아니고 지금 현재 미국에서 가장 그 핫하게 그냥 굉장히 많이 그 사람들이 애용하고 있는 스포츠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냥 보게 되면은 그 배드민턴과 테니스와 탁구 세 가지를 혼합해서 만든 스포츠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기존에 있는 테니스와 달리는 테니스에서 보는 것과는 다르게 예를 들어서, 어, 새로운, 음, 패들이라는 라켓을 가지고서 활용을 하게 됩니다. 이 패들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알겠지만은 면으로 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두께가 되어 있고요. 음, 거의 기 그램수로 따지면 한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 그램 정도 가는 것들인데, 이걸 가지고서 활용을 하고, 그 공은 이렇게 플라스틱 공으로 되어 있는데, 이 공 안에 이 보시게 되면은 그 홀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게 실내공과 실외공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실내공인 경우에는 스물여섯 개의 구멍이 보통 뚫려 있고, 어, 실외공인 경우에는 마흔 개 정도의 공이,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 마흔 개 정도 공이 뚫려 있고 무게도 좀 무겁죠. 왜냐하면 밖에서는 바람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여튼 이 두 가지를 가지고서, 어, 코트에서 스포츠하는 것이 바로 피클볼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그 테니스나 배드민턴과 달리, 어, 어떤 뭐 어깨나 엘보 또는 손목에 어떤 무리가 간다든가 그런 부분들은 좀 덜한 편이기 때문에, 어, 노인들층을 통해서도 더 많이, 어, 활성화가 되고 있는 것이 현실이고요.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팔백만 정도, 어, 동호인 수가 있다라고 지금 돼 있고, 그 현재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장소는 이천 개 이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피클볼에 대해서, 어, 좀 알려드리게 되면은, 이것은 똑같은 코트는, 음, 배드민턴 사이즈 코트에서, 어, 운-, 운동을 하게 됩니다. 배드민턴 사이즈 코트에서 운동을 하게 되는데, 물론 거기에는 여러 가지, 어, 다이어그램 안에 여러 가지 좀 특별한, 음, 규칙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non-volley zone이랄지 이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은 나중에, 어, 기회가 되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여기서는 그냥 단순히 치는 방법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지금 제가 여기에서 벽치기를 중심으로 해서 할 텐데, 한번 이런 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일단 치는 건데 코트에서 치게 되는 거죠. 하여튼 그 이러한 판넬과 이런 공을 가지고서 실내 또는 실외에서 즐길 수 있는 스포츠가 바로 피클볼이 되겠습니다.
Seven, seven, ten plays the first. If you have if you have one through sixteen, then seven and ten play first.
They seeded the top
Something like that.
first eight matches and then the top five.
It might have just been top eleven.
Well, I don't know. They wanted to get seeded in the
Well,
Yeah, we ended up getting knocked out by thirty-four.
An all day game. Like, this is my pickleball team. Come on, Rob, be aggressive. Let's go.